평균과 가능성. 평균과 가능성을 바라볼까요? 연수는 클립이 세 글자 낱말에 멈추면 1점을 얻고, 슬기는 클립이 두 글자 낱말에 멈추면 1점을 얻습니다. 내가 또 이겼네. 이상하다. 왜 두 글자 낱말에 클립이 멈추는 경우가 별로 없지? 이걸 이상하다고도 말할 수 있네. 이상하다고 느끼다니 아주 재밌네. 이상하다. 왜 두 글자 낱말에 클립이 멈추는 경우가 별로 없지? 두 글자 낱말이 어떻게? 이 클립이 멈추는 경우는 연수야, 이 놀이는 공정하지 않아. 공정하다. 공정한 놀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건 뭔가 공정하지 않았다. 확률이 공정하지 않다. 공정하다.
위에 옷 좀 줄래? 춥나?
녹음 중. 비가 안 와서 운동장에서 놀 수 있으면 좋겠는데 내일 날씨는 어떨까? 한 상자에 들어있는 클립의 수를 대표하는 수는 얼마일까? 배운 내용, 막대 그래프, 꺾은 선 그래프, 배울 내용, 자료를 대표한다 값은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요? 실생활에서 평균을 활용한 예를 찾아볼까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과 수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평균을 알아볼까요? 연수가 클립 10상자에 들어있는 클립의 수를 세어보았습니다. 클립 한 상자당 들어있는 클립의 수를 정해봅시다. 대표적으로 한 상자에 클립이 몇 개 들어있다고 말할 수 있나요? 30개 있는 거, 일단 29개 있는 것도 3개가 있고, 29개, 여기다 적어야죠. 29개 있는 게, 29개, 들어있는 상자가 3개. 그 다음에 30개, 하나, 둘, 셋, 넷, 30개 들어있는 상자가 4개, 31개 들어있는 상자 하나, 둘, 셋, 3개 라면 대표적으로 클립이 한 상자에 클립이 30개 들어있다고 할 수 있겠네. 한 상자당 들어있는 클립의 수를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정하자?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친구들과 이야기해서 아씨 뭐라도 해야 되네. 클립의 수를 지도서는 지도서 엄청 복잡하다. 진짜.
와우.
확대해서 봐봐.
없어졌다.
어?
소도인가?
어, 소또.
오.
오. 야, 확대해서 같이 봐야 돼.
이거 봐.
어, 확대. 평균. 좀 더 확대하고.
나 이렇게 큰 거 필요한데. 값들을 고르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엄청 빨리 읽었네.
나 대충 봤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문제 해결 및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요구되는 자료를 올바른.
자료의 값들을 고르게. 난 이게 재밌는데? 값들을 고르게 한다는데, 이걸 고르게? <laughs> 우리 타일 고르게 하듯이? 자료의 대표값을 정한 평균에 의해 나타나 이와 같은, 아씨, 너무 길어서 모르겠는데. <laughs> 이와 같은 여기가 평균의 개념은 그 정이랑 예전에 수업 시간에 애들 읽은 다음에 이거 또 읽는 게 맞지? 자, 일단 다음에 준비물도 이렇게 준디 이거 모형. 그러니까 모형을 엄청 많이 쓴다. 손으로 만져봐가지고.
이거가 다음이.
응? 그럼 교육 과정 뭐 있고 목표 있고 이게 이제 차시가 10차시에 놔둬져 공부하면.
와,
아, 11차시네. 이게 다 끝나면 이걸 할 수 있다.
와, 이렇게까지 자세하나.
우리 선생님들 다 이랬었다. 단순히 평균을 <laughs> 근데 이걸 30명 학생 데리고는 못하지. 이거 진짜 좋지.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불가능하다, 아닐 것 같다, 반반이다, 일 것 같다, 확실히 이 5개로 나누면 진짜 깔끔하지.
음,
그래 이걸 0과 2분의 1과 1로 표현한다고. 불가능한 건 0, 확실하다는 1.
이거 진짜 괜찮네. 아, 근데 이거는 영어에서도 빈도부사 배울 때 좀 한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배웠으면 우리가 평균에도 훨씬 감각이 좋을 걸. 확률이라든지 사람 서로 대화할 때도.
답은 없네, 그래서 그거.
아직까지 좀 넘어가야 된다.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거가.
<laughs> 아니? 더 넘겨야 된다.
<laughs>
저기 보면 7세? 7세 이하 11세 이하에서 7세 이하 아동은 이걸 구분할 수 없다. <laughs> 아, 그게 논문이 다 있는 것 같다. 구분. 아니.
와, 이게 이렇게 초등학교가 너무 무서운데.
아, 구분. 그래서 14세까지는 구별할 수 있다. 아. 그래서 이 자료 출처까지 다 있지. 저 알고 싶으면 이거 들어가면 되는 거다. 자, 여기부터다. 아니, 정리 요거 제꼈지. 난 이거부터 봤거든.
이거 보자.
이거 엄청 웃기디. 이게 이제 딱 첫 페이지야. 아, 일단 이 페이지만 보면 얘 뭔데? 코킹이가 이상하네.
괜히 한 개 넣어가지고 진짜 이상하게 만들고 있네.
그럼 뭐 아니 그러면 안대 끼고 있는 애도 하고 뭐 다 하지.
한 번도 이런 애 본 적 없다네. 귀신도 하지 왜.
그거 피자.
어?
아무튼 이건 엄청 재밌더라. 이게 진짜 재밌지. 이게 얘가 연수, 얘가 슬기야. 그래서 세 글자 낱말을 멈추면 얘가 없고 한데 이상하다. 왜 두 글자 낱말의 클립이 멈추는 경우가 별로 없지? 두 글자 고려 신라에 잘 안 멈출까요? 왜 이거 대답 못 하겠더라.
와.
규민 대답해봐. 대답 못 하겠더라.
왜냐면 세 글자에는 하나, 둘, 셋, 넷.
어, 어. 근데 얘는 그걸 모르잖아. 그러니까. 아, 네 개고 이건 두 개니까? 오, 그럼 이해할까?
그걸 떼가지고 보면 어디가 더 넓은데.
어. 어, 맞네. 그 공정하지 않다더라. 뭘 꼭 공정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 이건 착하더라. 자기가 유리한데. 내 이런 거 다 보고 있었다. 그래서 요거 재밌지? 자, 얘 눈데.
흑인? 아, 진짜 웃기. 아, 이 다문화.
어? 어?
다문화.
그럼 백인 어디 갔는데? 중동도 놔둬놓고 있는데.
아니, 아, 그게 아니라 흑인이 아니라, 아니.
<laughs> 어. 흑인이구만. 뭐 머리 봐봐. 레게다 애가.
진짜 웃기게 해놨네, 진짜.
이것도 남녀 적당히 조화롭게 해놨지. 그럼 뚱뚱한 애, 키 작은 애 다 어디 갔어? 어? 좀 이상하더라 나도. 그리고 머리 긴 남자애도 있을 법도 하잖아.
아, 좀,
근데 이걸 이제 알기 위해서 배운 내용이 막대 그래프와 꺾은 선 그래프를 배우고 나면 배울 내용이랑 이걸 배워. 근데 우리 참고로 여기 설명도 다 제끼띠. 다 읽어보면 좋은데 난 나중에 내가 읽어보고. 자, 읽어보면 보자.
엄청 간단하게 적었네.
아, 이 밑에 이게 다 내용이다.
아,
그래서 이거 딱 교과서에는 답인 거다. 각각의 클립 상자에 들어있는 모르게 한다는 표현을 쓰는구나.
모르게 하여. 이렇게 잘했네, 처음에 얘기상이.
어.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한다. 아, 너무 정답이다.
와,
모르게 한다.
이렇게 선생님이 물어볼 수 있어야 진짜 수학을 배울 것 같다.
선생님은 난 이런 거 물어봤던 기억 나는데.
근데 그렇게 하면 누가 집중하면 내한테 물어본 것도 아닌데.
그래서 물어보고 한다. 7번 일어서가 딱 대답해야 돼. 15번 딱 대답.
근데 진짜 이 과외로 해야 될 것 같아.
어, 해야 된다. 어.
어.
아니면 인공지능이 하든지.
맞네.
어.
인공지능은 물어볼 수 있겠다.
어, 충분히 할 수 있지. 영어로는 일단 된다 지금. 어, 갑자기 투어 던지게.
내가 이렇게까지 자세히 할지 몰랐다.
어, 갑자기 투어 던지기도 했는갑다. 이걸 하고 나서. 그래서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간다. 그 다음 페이지를 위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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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까지 뭘 자세히 하고. 이거 5학년 거가 지금. 1학기?
5학년 2학기.
5학년 2학기 확률을 배우구나.